뭐야? 다시 시작해? 브이로그? 질 수 없다.
너도 만들 거야?
응.
너도 만든다고?
응. 언젠간 하겠지. 어, 먹기 전에 찍었어야지.
아니, 이거 웃는 것만 찍을 거야.
어이, 어이, 아이, 아이스크림한테 지금 묻었는데.
내 거. 너 에이드도 찍어줘?
응.
아니, 못생겼어.
어, 좀 그렇긴 하네. 아, 안 닦여. 좀 괜찮지?
뭐야?
아니야?
우는 거 같지 않아?
아, 그럼 그냥 지우자, 눈을. 어떻게 생각해?
이미 밥 먹은 거 같은데? 윙크하는 거 같아, 윙크.
아, 먹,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었는데.
안 먹을 거잖아.
맞아, 다 먹었어. 얘도 안 먹을 거지?
응.
여기다.
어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너무 예쁘다.
근데 화면엔 좀 무섭게 나와.
따라다란따. 어, 어떻게 넣는 거야? 두 개 더 넣는 건가? 어. 호로록. 호로록.
그 짐 나한테 줘. 내가 들게. 봐봐, 봐봐.
아, 근데 똑같을 것 같아.
야, 뭐 이렇게 길어? 무슨. 그러네.
사수자리마다.
봐봐.
성격. 천진난만한 밝음과 다른 일에 일체의 신경 쓰지 않고 돌진하는 행동력.
<laughs>
규율을 싫어한다고? 잔소리는 더, 이거는 김가연인데?
난데? <laughs> 너 사수자리 아닌가 봐.
어, 그런가 봐. 안정적인 것을 계속 갈구합니다. 아, 야, 이렇게 힘들다. 직업 재물은. 삼십 대 중반까지는 기복이 있대.
어떻게 놓는 거야?
따라다란딴.
두둥. 에? 이렇게 놓는 거야?
어, 겹치게. 아니. <laughs>
<laughs> 아, 깜짝이야.
뭐지? 도로록, 도로록 돌리세요. 두둥.
두둥. 어, 뭐야?
오, 이건 좀 이렇게 쉽게 돼 있다.
오. 두 가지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하래.
선택해.
A.
그럴 것 같아.
<laughs> 왜?
저 좋은 게 많잖아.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. 그래, 제발 좀.
내면을 진지하게 자문하래.
너 비도 읽고 있지?
어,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이거 아니야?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거 변함없는 노력과 겸손 아니야?
아니다, A가 더 잘 맞는 것 같아. 뒤엔 없네.
그래?
봐봐! 저거 있잖아.
어디?
저 움직이잖아. 개구리!
째구름 소리라고?
오!
몸을 그렇게.
기겁, 기겁.
도로록 소리 났는데?
그래, 내가 두꺼비 같은, 어, 두꺼비 같은 울음소리를 하려 했더니 쟤잖아.
제가 내는 소리라고? 넌 두꺼비 울음소리를 어떻게 알아?
티비에서 들은 것 같아.
<laughs> 티비를 뭘 보는 거야? 어, 근데 두꺼비는 나도 안 돼.
아, 두꺼비는 아닌 것 같고 개구리 아니야?
나 개구리류 안 돼.
어, 나도 안 돼. <laughs>
너는 다 안 되잖아.
아, 우리 쪽으로만 안 오면 돼.
근데 그러리란 <laughs> 보장이 없는 것 같은데.
우리 들어가야 돼?
아, 방에서 음식 냄새 나는 거 싫은데.
그래, 맞아. 그건 또 싫긴 해.
아, 우리 자야 된다. 와, 대박. 모르겠고, 일단.
어디 갔어, 근데 걔?
몰라, 일단 걔 안 오니까.
한 번만 더 물어줘, 거기 있는지.
아, 확인해야 돼?
너 거기 있어?
아, 웃기지 마. 영상 흔들리잖아.
너 거기 있냐고. 안 울어.
이것 봐. 너무 이쁘지?
응.
아니야. 너 안 잡아먹어.
아니야, 쟤는 좀 잡아먹을 수 있어. 진짜 크다, 저거. 노래도 넣어줘?
네 노래?
응, 조금으로.
다른, 다른 비지엠 넣지 말고?
응.
왜 아리아리 동동 넣어?
아니, 저 하늘도 찍어줘. 저 일출 아니고 저거?
해 곧 뜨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근데 진짜 저거 다리 가려진 건가? 왜 다리 안 보이지?
아, 다리 가려진 것 같아. 왜냐면 빛이 저기서 나고 있잖아. 해는 아닐 거 아니야, 저게. 역시 눈만 높여라. 그치?
응. 이것 봐. 이거 거의 대재앙 아니야?
왜 이래? 아, 이런다고?
아니, 월, 원래 붉은 빛이 심하긴 해. 갤럭시가.
근데 그렇게 심해?
아니? 이 정, 이런 건 처음 보는데?
뭐, 내 걸로 찍어줘.
<laughs> 이런 게 지금.
<laughs> 이것도 진하다고?
아니, 이게 원래 맞는 색 아니야? 왜 이래?
하는구나.
그럼.
볼품 없더니. 하지만 두꺼비는 있어.
좀비도 있다니까 왜 자꾸 좀비가 없대.
좀비가 어딨어? 너 좀비 봤어?
아니, 내가 봤으면 이미 기절했지.
뭘 기절해 물리고 끝났지. <laughs>
<laughs> 뭘
인생 끝났지.
몇 시에 나갈 건지를 정해야 돼. 그래야 일어날 수 있어.
몇 시에 나갈 거냐고? 근데 내일 조식을 먹, 여기서 먹고 나갈 거니까 음, 일단 일어나.
응.
씻어.
그러니까 그 몇 시에 일어날 건지가.
조식을 먹어. 그리고 불국, 내일 불국사 가기로 했나?
어.
불국사 가고?
뭐가 웃긴 거야?
네가 꼼지락거리고 여기서 보면 무슨 점프수트 입은 애 같아.
이십 분 걸린.
차로?
응.
어, 그 카페 내가 아까 기차에서 말한데 불국사에서 가까워?
응. 아니, 더 멀어져.
완전 반대야?
완전 멀어져. 봐봐. 여기 있어, 카페. 여기, 우리 여기 있어. 불국사 여기 있어. 안 돼. <laughs> 이거는 아니야.
안 되겠다. 포기하자. 그러면.
일단 불국사.